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오늘 이야기는, 음, 뭐 여전히 제가 뭐 항상 똑같은 일, 고강토 작업하면서 오늘의 주제거리는 덤프 형님. 아, 덤프 형님, 아, 덤프 뽑은 지 삼 개월 됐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나는 아무튼 경력이 좀 높으신 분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좀 귀가 잘 안 들리진 하지, 아무튼 일을 조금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아, 일반 직장 생활 하셨대요. 지금 평생을. 평생을 일반 직장 생활하다가 퇴직하기 삼, 삼 년 전에, 이, 삼 년 전에 퇴직하기 직전에 그냥 바로 은퇴하시고, 그냥 나는 나이가 육십 넘어서 퇴직하면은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오십 대, 아, 지금 현재 오십 대, 오십 대 말이거든요. 오십 대 말에 퇴직하고 덤프트럭을 사서, 사셨습니다. 아, 박수 쳐주세요. 박수 쳐주세요. 덤프트럭을, 아, 절반은, 어, 현금, 절반은 할부. 한 달에 이백만 원 할부 들어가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최초 삼 개월 만에 이렇게, 와, 말도 안 돼. 저도 이제 제가 지금 여기 덤프 형님 본 지가 한 두 달 됐거든요. 두 달 전에, 어, 이렇게 전혀 티 안 나더라고. 이렇게 초보 티가 전혀 안 났거든요. 그냥 뭐 제가 이제 그때 밭 작업할 때 덤프 형님 와서 밭에 이제 흙 부리고 나가고, 계속 뭐 덤프 형님도 여러 대 한 일, 일곱, 여덟 대 와서 이렇게 부고 가고 부고 가고 그래서 전혀 티가 안 났거든요. 근데 아, 시작한 지 그때는 한 달째였던 거예요. 시작한 지 한 달 됐을 때 저를 봤는데 저는, 어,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같이 바로 상차 같이 했었으면 좀 알았겠죠. 그런데, 어, 상차하는 데서는, 어, 딴 데서 상차해서 저한테 갖다가 흙을 불 때는 전혀 티가 안 나요. 그래서 덤프 형님이 어, 어떻게 보면은, 어, 건설 계통의 진입을 덤프로 하셨다가 굴삭기로 진입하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아우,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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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오케이. 아무튼 오늘의 주제는 이렇게 덤프 형님이 삼 개월 만에, 아, 성공, 진입 성공 케이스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드릴게요. 아, 제가 그랬죠. 아니, 은퇴를, 은퇴를 하시고서 하면 될 걸 왜서 은퇴하기 전에 이렇게 그만두시고 이렇게, 어, 그것도 뭐 중고차도 아니고 그냥 신차로, 기사 타는 것도 아니고 다이렉트로 그냥 바로 그냥 신차를 사셔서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와, 대박. 아니, 겁 안 났어요? 아, 저는, 어, 아, 저는 그런 건 겁은 안 났고요. 그냥 덤프가 <laughs> 무서웠대요. 처음에는 승용차만 타다가 생각해보세요. 저 높은, 어, 저 높은 높이의, 아, 중장비를 이런 시골에서 뭐 산길을 왔다 갔다 하고, 녹록길이 진짜 덤프 트럭 딱, 음, 폭만큼 녹록길이 돼 있는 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데서 그 커브 되게 많죠. 바퀴 하나 빠지면은, 아, 어떡하나, 뭐 되게 겁내서, 아, 처음에 겁이 되게 많이 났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아, 지금은 적응하셨대요. 그래서 너무 덤프 트럭이 오히려 승용차보다 편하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지, 진입 케이스는 제가 전에도 얘기했을 거예요. 전에도 어, 이쪽 계통에 빨리 진입할 방법. 그리고 어, 젊은 친구들은 그냥 노가다를 뛰면서 뭐 부기사를 타면서 어, 기사 타면서 이렇게 진입이 가능하지만 나이 들었고 그 다음에 빨리 진입을 하려면은 어, 제가 동생도 그렇게 진입시켰고 주변 사람들을 제가 그렇게 해서 진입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댓글 달린 분 중에 어, 그렇게 진입하신 분들이 꽤 많아요. 그냥 장비를 사서 하는 거야. 요즘에 어, 굴삭기 배울 데가 있을까요? 배울 데 없어요. 그럼 어떻게 진입을 할 수가 없어요. 부기사 안 키워요. 그리고 초보기사 아, 뭐, 갈 데 없어요. 그냥 바늘구멍이야. 그냥 남 밑에 가서 배워서 하겠다. 그럼 바늘구멍. 아, 너무 힘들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어, 사십 대, 오십 대 됐다. 그러면 솔직히 사십 대, 오십 대 됐으면 음, 약간 그때까지 모아놓은 집이 있든 땅이 있든 재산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사, 사십 대, 오십 대 있는데 나한테 돈이 십 원도 없어? 그러면 아, 이쪽 계통에 들어오시지 마세요. 안 돼요. 이쪽 계통에 어떤 계통이든 성공을 못하고 이쪽에서도 안 되고 저쪽에서도 안 되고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망했어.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돈을 못 벌었어. 그런데 이쪽 계통에 와서 어, 어, 성공한다? 아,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돼. 먹고는 살겠다. 먹고는 살. 어차피 기술을, 기술이 있으면 죽을 때까지는 먹고 살거든요. 기술만 있으면은 차주 역할은 못 할 거예요. 차주 역할은 이쪽 계통에서는 약간, 아, 아, 대인관계를 좀 잘 하셔야 되거든요. 누가 일을 줄 거냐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덤프 형님은 지금 어, 좋은 케이스가 뭐냐면 사촌 동생이 덤프 대장이에요. 덤프를 배차하시는 분을 저희, 저희들은 이제 대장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덤프 대장 형이잖아요. 사촌 형이잖아요. 그러니까 덤프 대장 그 형님이 또 여기 형님이다 보니까 쉬운 데만 일을 보냈겠죠. 그죠? 근데 처음에 제가 이런 얘기를 했죠. 아, 그러면 어, 동생분이 쉬운 데를 많이 보내서 많이 적응하셨겠어요? 그러니까 아니라는 거야. <laughs> 처음부터 그 얘기를 했대요. 같은 현장에 어려운 현장이든 그 동생이 일하는 현장만 갔었대요. 처음에 그래 무전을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 저렇게 하면서 이렇게 많이 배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쉬운 현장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엔 되게 무섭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섭지만 그래도 동생이 옆에서 이렇게 코치해주고 이렇게 저렇게 코치해주니까 아, 성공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좀 저는 생각이 되고요. 아, 덤프나 굴삭기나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누가 진입 과정이 쉬운 데는 없어요. 진입 과정은 다 어렵고 이쪽 계통에 돈을 벌기는 진짜 어려워요. 그런데 어, 최악의 건설 경기예요. 그래서 또 이런 얘기도 좀 말씀드려야 되겠다. 항상 최악이 아니었나요? 여러분, 언제 뭐 건설 경기 좋았다, 이때 진입해라 이런 적 있나요? 다 잠깐 그럴 때는 있었죠. 사대강 할 때 잠깐, 그 다음에 아이엠에프 끝나고 잠깐.
그리고 어 재작년에 재작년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금리가 완전 바닥이었고 그다음 돈을 많이 풀었잖아요. 그때 또 부동산 경기가 확 터지면서 그냥 아파트가 쭉 올라가면서 건설 경기가 한 일시적으로 한, 한, 한 일 년 정도? 일 년 정도 반짝했거든요. 아, 그리고 평생 제가 살아왔을 때 어디 가든 제가 이제 기사 탈 때라든가 언제 어디서나 이제 장비하는 사람들한테 아, 차를 사려고 하는데 건설 경기 앞으로 전망을 어떻게 하죠? 그러면 다 그랬어. 누구 한 사람 앞으로 좋아질 거라 얘기하는 사람 한 명도 없었어요. 앞으로 제가 봐도 그래요. 제가 봐도 앞으로 건설 경기 좋아질 리는 거의 적어요. 앞으로 어, 더 심하면 심했지 덜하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뭐 나는 아, 조금 경기 좋아지거든 그때 뭐 하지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영원히 못하게 될 거예요. 그냥 음, 포기하시고요. 그냥 이쪽 계통에 관심이 있다 그럼 여기 덤프 형님처럼 질르셔야 돼요. 내가 사촌 형이 있든 없든. 아, 근데 덤프 계통은 제가 잘 몰라요. 어, 덤프 계통은 잘 모르지만 굴삭기 계통은 무조건 내가 사촌 형이 있든 없든 굴삭기 계통은 사야 돼요. 사지 않고서 배울 수 있는 데가 전혀 없거든요. 거의 뭐 바늘구멍? 아, 배울, 누가 부기사를 키울 거야. 나이 든 사람들을 가서 일을 노가다 시키면서 허리 아픈 일도 못 한다고요. 그래서 이쪽 계통은 어, 진입을 한다면은 무조건 사셔라. 아, 주변에 제 동생이고 주변에 이장님이고 주변에 뭐 조카고 모든 케이스를 저는 장비를 사라고 얘기하거든요. 장비 안 사고서 한다 그러면은 더 힘들어요. 더 힘들게 하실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조금이라도 쉽게 진입하실 분들은 장비를 사셔라. 아, 미니는 한 천만 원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공투 어, 삼엘씨는 이천만 원대 그 정도면 쓸만해요. 덤프는 그 정도 가격 주고 살 게 없을 거예요. 그 정도 가격은 있지만 거의 그지 같은 차 막 이십 년 삼십 년 된 그런 차들이 천만 원 뭐 이천만 원 그러던데, 아, 굴삭기는 한 십 년 정도 돼도 진짜 탈만해요. 굴삭기는 앉아서 이렇게 이렇게 요거만 움직이는 차들이잖아. 뭐, 뭐 도로 주행 막 하는 차들이 아니다 보니까 요즘 어, 공투 굴삭기 십 년 돼도 쓸만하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사서 진입해라. 집에 갖다 놓고. 그리고 제가 어, 여기 형님은 그냥 바로 은퇴와 동시에 사가지고 진입했는데 굴삭기는 그러시면 안 돼요. 굴삭기는 은퇴를 하기 전에 굴삭기를 사서 집에 갖다 놓고 주말마다 연습을 하셔야 돼요. 굴삭기는 덤프처럼, 덤프는 운전이잖아요. 운전처럼 금방 진입할 수가 없다고요. 어, 여기 형님은 바로, 바로 사가지고 바로 일이 가능하지만, 아, 일반 굴삭기는 아예 못 움직인다고요. 아예 상차 뭐 기본 동작 아예 안 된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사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가지고 노는 거예요.
로보트 태권보이잖아요. 이거 움-, 아이들 때 보면 되게 재밌지 않았었나요? 이 굴삭기 움직이는 거 보니까 이거 그 로보트 태권보이 로보팔이잖아. 로보팔로 이렇게 내 손처럼 움직이는 거. 내 손처럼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젓가락질도 처음에는 어렸을 때 못하지만 젓가락질 배우는데 몇 년 걸리지 않나요? 어렸을 때 보니까, 어, 저희 자녀들 보니까 몇 년씩 걸려가지고, 어, 하게 되거든요. 그때도 젓가락, 일반 젓가락, 새 젓가락은 아예 들지도 못하고 약간 그렇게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손가락 끼워서 쓰는 젓가락, 플라스틱, 뭐 집게처럼 된 거, 그거 갖다가 하면서 몇 년을 쓰다가 그리고 이제 어, 일반 나무 젓가락, 쇠 젓가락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굴삭기도 똑같아. 처음부터 타이어를 타겠다? 아, 그거는 포기하는 거예요. 그 견디기가 어려워. 시간이 몇 년 걸려요. 그런데 어, 굴삭기도 쉬운 쪽이, 어려운 거는 공삼 타이어, 육 더블 좀 어렵고요. 그 다음 쉬운 쪽은 미니, 공투, 이게 좀 쉬워요. 그러다 보니까 쉬운 쪽으로 조금씩 이렇게 흙도 이렇게 퍼서 날라보고 흙도 팠다 메꿨다 팠다 메꿨다 매일 하다 보면 금방 늘거든요. 그런 식으로 좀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아, 기술이 되면은 동네 현장에 가가지고, 아, 제가 장비를 하는데, 어, 무료 봉사하면 되잖아. 무료 봉사하는 거는 <laughs> 불법 아니잖아요. 아예 불법. 아니 제가 이런 얘기 자꾸 하면은, 아, 너 또 단가 치고 돌아다닌다. 네가 저 일도 없어 죽겠는데 니 때문에 뭐 더 일이 없다 그러는데, 아, 여러분 초보 배울 데가 없어요. 초보분들 그렇게 해서 좀 가르치자고요. 그래도 초보분들은, 아, 제가 이런 영상으로 얘기하기 좀 애매하지만 길은 많다. 아, 개인적으로 데, 댓글 달아요. 그리고 어, 밴드 있거든요. 아, 거기 어, 원주 포크맨 밴드 치면은 초보분들 한, 한, 한 삼천 명? 오천 명? 삼천, 삼천오백 명인가? 초보분들만 모여서, 어, 서로 소통의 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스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다 댓글을 다시면은 아, 모든 것을 해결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또 모든 것은 다들 처음이다 보니까 어렵잖아요. 그래서 다 어려운 사람끼리 모여서, 어, 요런, 어, 가, 어, 밴드, 네이버 밴드 이렇게 검색하시면 돼요. 원주 포크맨 굴삭기를 치면은 거 들어가셔서 이런저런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거기서도 이제, 어, 에이스 분들도 많겠지만 초보분들이 이런 저런 진입하면서 어려운 점들도 많이 올려놨거든요. 차즈 이, 이렇게 해서 망했다, 저렇게 해서 성공했다, 여러 케이스가 있다 보니까 다 이제 소통의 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뭐든지, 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답을 해드리고, 어, 많은 댓글이 달리면 영상으로도 제작해서 올려볼게요. 자, 오늘 영상은 덤프 형님 진입 방법, 아, 은퇴하기 전에 덤프를 사서, 아, 바로 진입 성공, 삼 개월 만에 진입 성공, 아, 저번 달 매출을 천오백? 천오백, 아니, 천오백 정도 기름값 이것저것 다 빼고, 아, 이, 한 천만 원 정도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굴삭기는, 음, 차주는 어렵다. 그다음 기사는 지금 없어요. 지금 여기 저 앞에 건설회사가 있거든요. 올 봄부터 기사를 그렇게 구하려고 했는데 기사를 못 구했어요. 차가 맨날 지금 녹이 팍 쓸어 있어요. 지금 아, 그거 볼 때마다 좀 아쉽거든요. 아, 세상이 어떻게 되려고. 젊은 친구들은 다 대학 나와가지고 다 놀고 앉아있고, 이쪽 계통, 어, 대학은 없나? 아, 이거 제가 한번, 이거 저 굴삭기 대학을 한번 차려봐야 되겠어요. 이거, 이쪽은 차리면은 진짜 한 육 개월만 배우면 다 취직이 되는데, 아니, 그거 사 년씩 배워가지고 취직이 안 된다니 말이 돼요. 아, 또 제가 또 말이 길어지네. 아무튼, 아, 대한민국 교육 진짜 꽝이다. 아, 팔십 퍼센트 대학 나와가지고 거의 대부분 놀고 있다니 말이 됩니까? 아, 아무튼 굴삭기 대학을 가보세요. 한 일 년이면 진짜 중급이 중급 진짜 이, 삼 년, 삼, 사 년이면 진짜 아, 에이스가 돼 있겠네. 아무튼 돈 벌, 돈 벌면서 배우는 직업 굴삭기. 아, 아, 대학 기준 얘기하는 거. 대학은 진짜 저희 뭐 애들 학비만 해도 이거 생활비 학비 진짜 일 년에 수천만 원씩 들어가던데, 진짜 굴삭기 기술은 아, 그래도 요즘은 그 많이는 못 받아도 용돈벌이, 아, 뭐 먹여주고 재워주고 이건 기본이고, 그 다음에 어, 굴삭기 배우는데 완전 공짜로는 안 가르치니까 조금 용돈벌이 하면서 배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자기가 차주로서 차를 샀다. 그럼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한 달만 하면 어디 초보 일을 나갈 수가 있어요. 한 달만, 한 달만 고생하면 초보 일 나갔을 때 뭐 에이스처럼 많이 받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생활비는 유지가 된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오늘 또 끝까지 너무 떠들었네요. 아무튼 간에 아, 댓글 달아주시면 그에 대해서 또 자세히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